조합장 선거 투표 날인 어제 진주에서는 조합원들에게 돈을 돌린 조합장 후보자 2명이 또다시 구속됐습니다. 문제는 불법 선거운동을 한 조합장 후보뿐 아니라 조합장 후보로부터 돈을 받은 사람도 최대 50배의 과태료를 물어야 해 당분간 불법 선거 후유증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송금한 기자입니다.
진주의 한 농협 현직 조합장이던 68살 김모 씨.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에 출마해 도와달라며 조합원 2명에게 현금 295만 원을 나누어 전달했습니다. 진주의 또 다른 농협조합장에 출마했던 61살 김모 씨도 조합원에게 300만 원을 줬고 14명이 20만 원씩 이 돈을 받았습니다.
선거가 선거가 완전 공정하게 진행이 되는데 지금 가를 때를 보면 하나니까 돈을 뿌리고 막 그래가지고 많이 뿌린 사람 되거든요.
이렇게 조합장 후보로부터 돈을 받은 조합원들은 어떻게 될까? 많게는 1,000만 원까지 과태료를 물어야 할 처지입니다. 선거와 관련해서 금품을 받은 경우 받은 돈의 10배 이상에서 50배 이하의 과태료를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랜 기간 알고 지내온 관계이다 보니까 이 선거와 관련해서 지지를 부탁하면서 금전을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면전에서 거절하기가 어려운 어떤 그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우선 금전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고 있고.
당선이 확정된 조합장도 불법 돈 선거 운동 사실이 드러나면 100만 원 이상 벌금형을 선고받을 경우 당선이 무효입니다.
선거일 이후에도 자체 인지를 한다든지 신고가 들어오면은 계속해서 저희들이 조사를 하게 됩니다.
경남선거관리위원회가 조치한 이번 선거 관련 불법 행위는 고발 28건을 포함해 모두 114건. 불법 선거로 인한 후유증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송금환입니다.